자, 이게 변제기 도래가 만약에 압류 이후에 변제기가 도래했다. 또 또는 우리가 압류라고 하면 부동산에서는 보통 경매 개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경매 개시 이후에 변제기가 도래했다. 이런 부분이 어, 의미가 있습니다. 어, 의미가 있습니다. 자, 왜 의미가 있냐면 우리가 어, 지금 어, 일반적인 이제 우리가 그 판례인데요. 어, 채무자 소유 부동산에 경매개시 결정 기입 등기가 마쳐져서 압류 효력이 발생한 후에 유치권을 취득하게 되면은 그로서 부동산에 관한 경매 절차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없다. 이게 이제 일관된 판례 아니겠습니까? 그죠? 어, 경매개시 결정 후에 유치권 취득한 경우. 네. 자, 그렇다면 채무자 소유 건물에 관해서 증개축 등 공사를 도급받은 수급인이 경매개시 결정 기입 등기가 마쳐지기 전에 채무자로부터 건물의 점유를 이전받았다고 하더라도 경매개시 결정에 기입 등기가 마쳐져서 압류 효력이 발생한 후에 공사를 완공해서 공사대금 채권을 취득함으로써 그때 비로소 유치권이 성립한 경우에는 어, 수급인은 그 유치권을 내세워서 경매 절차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없게 됩니다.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어, 경매개시 결정 이후에 점유자, 유치권을 취득한 경우 이렇게 하는데, 보통은 유치권을 취득했다라고 하는 것은 점유, 경매개시 결정 후에 비로소 점유하게 된 사람, 이런 부분을 일반적으로 떠올리거든요. 어. 자, 그런데 그게 아니라 경매개시 결정 시점 음, 전에 이미 점유는 하고 있어도, 점유하고 있더라도 어, 이 변제기 도래가 공사대, 공사를 완공하면은 어, 저, 공사대금을 받는다. 그런데 공사 완공 시점이 경매개시 결정 시점 이후인 거예요. 그래서 변제기 도래가 개시 결정 이후이라도 그것은 어, 이 어, 경매 절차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없다. 유치권으로서 대항할 수 없다. 요런 이제 결론이 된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변제기 도래 시점이 경매개시 결정 전이냐 후냐라고 하는 부분도 유치권에서는 굉장히 그 중요한 쟁점이 되겠습니다. 대법원 이천십일 년 유치권 부존재 확인. 음, 그 판례인데 결국 변제기 도래가 유치권 성립 요건임을 분명히 하면서 경매개시 결정 이후 공사대금의 변제기가 도래했다면 비록 개시결정 이전에 점유를 취득했다고 하더라도 유치권 성립은 개시결정 이후라는 논리로 매수인에 대해서 유치권 주장할 수 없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아, 요거 반대로 판단한 원심 판결을 파기를 했죠. 음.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쭉 사안은 그냥 읽어보시면 될 거고요. 어쨌든 논리적으로는 충분히 이해되지 않습니까? 변제기 도래란 것이 어쨌든 유치권의 성립 요건이기 때문에 변제기 도래가 어, 경매개시 결정 이후라 그러면 유치권 성립 자체가 그 변제기 결정, 변, 경매개시 결정 이후가 되는 그런 결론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결론에 따라서 어, 유치권은 어, 유치권으로서 대항할 수 없다. 요런 이제 어, 결론이에요. 어찌 보면은 이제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어, 사실상의 우선 변제권, 유치권이 사실상의 우선 변제권을 가지는데 그 사실상의 우선 변제권이 굉장히 어떤 그, 어, 효력이 남용되는 어, 무소불위의 권, 무소불위의 힘을 가지게 되면서 어, 유치권이 남용되는 그런 부분을 조금씩 이렇게 그 뭐랄까요, 제어하는, 어, 억제하는 어, 요런 해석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이게 원심 판단하고 지금 대법원 판단이 달라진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어, 원심 판단이 꼭 틀렸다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만 어, 대법원은 어쨌든 좀 엄격하게 해석을 한 거죠. 유치권은 어쨌든 그런 요건들을 다 갖춰야지 된다. 어, 그 갖추기 전에, 갖추기 전에는 유치권으로서 어, 부족하다라고 하는 어, 그런 결론인 거죠. 대법원 이천십삼 년 건물인도 사건, 이 사건도 어, 아까 조금 전에 그 판결과 같은 취지의 판결입니다. 그 다음에 음, 서울고등법원 이천십일 년 판결입니다. 건물 철거 및 명도. 자, 토지를 낙찰받은 원고가 토지상의 건물주 상대로는 건물 철거, 그 다음에 유익비 상환 청구권에 기한 유치권 주장하는 시공업체를 상대로 해서는 토지 인도를 구한 사안인데, 법원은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 존재하더라도 발생 시점이 경매 개시 이후라는 논리로 이후로 유치권을 부정을 했습니다. 어. 자, 지금 건물주 상대로는 뭐 건물 철거 이거는 문제가 별로 없고요. 근데 어, 시공업체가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 있는데 그걸로 가지고 유익, 유치권 주장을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 변론으로 하더라도 그게 발생하는 시점 자체가 경매 개시 결정 이후다. 그래서 유치권 안 돼. 이런 이제 판단한 거예요.
자, 그렇게 이제 보셨고요. 그래서 그, 그 부분은 어쨌든 어, 변제기에 도달해야 기본적으로 이제 유치권이 성립하기 때문에 어, 그렇다라고 하는 대법원 판결과 같은, 같은 이유입니다. 그 다음에 대법원 이천이십이 년도 판결입니다. 경매 절차에서 건물을, 부동산을 매수한 원고가 유치권 주장하면서 부동산을 계속해서 점유해오고 있던 공사업자인 피고에 대해서 어, 부동산 인도 그리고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한 사안에서, 자, 변제기 유예 전에, 변제기 유예 전에 이게 이제, 어, 공사, 공사업체하고 건축주하고의 관계에서 변제기가 원래 있었는데요. 있었는데 조금 유예시켜 준 겁니다. 더. 어, 그런 사안인데, 이 변제기를 유예받기 전에 이미 공사대금 채권의 변제기가 도래했어요. 어, 도래해서 피고가, 이 공사업체입니다. 피고가 이 사건 경매개시 결정 등기 전에 유치권을 취득한 적이 있고, 이 사건 경매개시 결정 이후에 변제기가 재차 도래함으로써 다시 유치권을 취득한 것이라면 유치권 행사가 가능할 수 있음에도, 가능할 수 있음에도 어, 원심 판단이 다른 판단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됐다. 어, 좀 뭔가 이 사람은 보호 가치가, 이 공사업자는 유치권으로서 보호해야 될 가치가 좀 있어 보이죠? 그죠? 경매개시 결정 전에 이미 기존의 변제기가 도래한 겁니다. 도래하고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었어요. 유치권을 취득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예, 기간을 유예해 준 것이 어, 유치권을 아예 이제 어, 놓쳐야 될 만큼, 포기해야 될 만큼 큰 부분이냐라고 하는 부분에서 원심은 변제기 유예가 돼서 음, 경매개시 결정 당시에는 어, 피고 공사대금 채권이 어, 변제기 있지 않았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경매개시 결정 이후에 변제기가 도달했다. 이렇게 이제 야박하게 어떻게 보면은 판단을 했는데, 대법원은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거는 보호해야 될 유치권이다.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요지를 가지고 어, 좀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